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천사백십팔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Acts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그리고 어, Saul, 어, 사울이 어, yet 여전히 are breathing out 어, 내뿜으면서 threatenings 위협과 and slaughter 살기를 against the disciples 제자들에 대하여 of the Lord 주의 제자죠. 요 사, 세우 요 이제 사울이 주어죠. Went 갔습니다. Unto the high priest 대제사장에게 and the 그리고 desired 요구했어요. Of him 그에게 letters 문서를 써달라고 to Damascus 다마스커스로 가게 어, to the synagogues 그 다마스커스에 있는 회당의 줄 that 그리하여 if 만약에 he 사울이죠. found 발견한다면 any 누군가를 of this way 이 도에 대해서 예수를 믿는 도죠. Whether 그가 they 그들이 were 이든지 아니든지 men 남자든 woman 여자든지를 whether 불구하고 he 사울이 might bring 잡아올 수 있게 them 그들을 요 men or woman이 요 them이죠. 어떤 상태로 bound 묶은 상태로 unto Jerusalem 예루살렘으로 압송할 수 있게 해달라. And 그런데 as 뭐뭐 했을 때 이제 지금 공문서를 받았죠. 이 사울이 journeyed 어, 여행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여기서 여행이라는 것이 이제 출장을 얘기하는 거죠. He 사울이 came 다다랐을 때 near Damascus 다마스커스 근처에 and 그때 suddenly 갑자기 there 유도부사네요. Shined 비추었어요. Round about 주위에 him 그 사울 주위에 a light 한 빛이 from heaven 하늘로부터.
And 그러자 he 사울이 fell 거꾸러졌어요. To the earth 땅에. And 그리면 그러면서 heard 들었습니다. A voice 한 음성이 saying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Unto him 사울에게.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Saul 사울아, Saul 사울아, why 왜 persecutest 박해하느냐 thou 너는 me 나를. And 그러자 사울 he 그가 said 말했습니다. Who 누구십니까? Art thou 당신은 Lord 주여. And 그러자 the Lord 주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I 나는 am Jesus 예수다. Whom 그를 요 Jesus가 이 whom이죠. Thou 네가 persecutest 박해하고 있는 요 persecute의 목적어가 whom이죠. It 그 일은 그러니까 박해하는 일이죠. Is hard 괴로운 일이다. For thee 너에게. 요 it가 바로 요 to kick죠. 어, 어떤 it냐면은 요 kick 발로 차는 거예요. Against the pricks. 어, 요 뭔가 찌르는 것, 이게 동사가 찌르다라는 거니까 찌르는 것, 여기 the 플러스 어 이제 pricks 하면서 얘가 이제 명사가 된 거니까 명사로 찌르는 것이라는 의미로 가시라고 이제 해석을 했는데 여기 이제 속어로는 이게 이제 음경이죠. 그러니까 고환을 걷어차는 것 같은 아픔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And 그러자 he 사울이 quivering 떨면서, 원래는 이게 이제 부사 구조지만 여기서는 형용사로 해석을 해서 떠는 he 그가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죠. 떨면서 astonished 깜짝 놀래서 그가 이게 주어죠. said 말했습니다. Lord 주여 what 요거 조금 이따 이제 보시고요. Wilt 원하십니까? Thou 당신은 이제 what 이하가 여기에 지금 걸리는 거죠. 요 what가 어 이제 의문부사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빠진 거지만 해서 얘가 지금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죠. 당신께서는 요 wilt가 여기선 본동사로 쓰였죠. 원하다 이런 의미로 무엇을 원하십니까? 인데 요 what가 아직은 이 what 자체만으로는 목적어가 아니에요. 지금 what 절이 목적어인 거죠. 그러면 Have 하도록, 이게 좀 사역동사죠. Me 내가. 아, 원래는 이게 사역동사기 때문에 이게 to가 생략돼야 되는 거죠. 현대 영어에서는 do 하기를 해서 이게 오씨 구조죠. 요 do의 목적어가 요 what죠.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And 그러자 the Lord 여호와 참 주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him 사울에게 arise 일어나서 and 그리고는 go 가라 into the city 그 다마스커스죠. And 그러면 it 이거는 일반 주어니까 해석을 안 하죠. shall be told 얘기가 되어질 것이다. thee 너에게 무엇이 what 이하가 얘기되어질 것이라는 거죠. Thou 네가 must do 해야 될 이 do의 목적어가 what죠. 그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누군가가 얘기해 줄 것이다. 그거죠. And 그때 the men 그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which가 who절이죠. Journeyed 여행하던 with him 사울과 함께 여행하던 그들은 stood 서 있었습니다. Speechless 말을 잃은 채. 그때 hearing 들었어요. A voice 음성을. 이 누가 들은 거예요? 요 같이 서 있었던 그 사람들이 들은 거죠. But 그러나 seeing 보지는 no man 어떤 사람인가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말하는 사람 못 본 거죠. And 그리하여 Saul 사울이 arose 일어나서 from the earth 땅 바닥에서 and 그리고는 when 하니 his eyes 그가 눈을 were opened 떠보니 he 그는 saw 볼 수 없었어요. No man 사람들. 이 사람뿐만이 아니고 아무것도 못 본 거예요. But 그리하여 they 그들이 이, 이게 함께 가던 그 사람들이죠. Led 이끌고 him 바울을 사울을 by the hand 손으로 and 그리고는 brought 데리고 갔어요. Him 사울을 into Damascus 그 다메섹으로 어, 끌고 간 거죠. And 그리고 he 사울이 was 있었어요. Three days 사흘 동안 without sight 보지 못한 채. And 또한 neither did eat 먹지도 nor drink 마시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사흘 동안.
And 그런데 there 유도부사네요. Was 있었어요. A certain disciple, 한 제자가 있었는데 at Damascus, 때마침 다마스커스에 있었어요. Named, 그 사람의 이름은 Ananias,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었어요. And 그런데 to him, 그 아나니아에게 said 말씀하셨어요. The Lord 주께서 in a vision 환상 중에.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Ananias 아나니아야. And 그러자 he 아나니아가 said 대답했어요. Behold 보십시오. I 제가 am 있습니다. Here 여기에 Lord 주여 라고 대답했어요. And 그러자 the Lord 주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him Ananias에게 arise 일어나 and 그리고 가라 go into the street 거리로. 그 거리가 어떤 거리냐면은 which가 이 street를 얘기하는 거죠. 그것이 is called 불리우기를 straight 곧은 길이라는, 이걸 성경에서는 한자어로 직가라고 표현을 한 거죠. 곧은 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그 거리로 가라. And 그리고 inquire 물어보라는 거예요. In the house of Judas, 유다의 집이 어디냐. For 그 one, 그 사람은 요, 요 주다스가 요 one이, one이라는 거죠. 그 사람은 called 불리우기를 Saul, 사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라고 하는 불리우는 사람은 누구냐면 지금 이제 애네니아스가 찾아가야 될 그 사람이죠. 이 Saul은 of Tarsus, 다소라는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For 바로 behold 보면 he 그가 prays 기도하고 있다 라고 이제 애네니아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And 그때, 그러니까 기도할 할 그때죠. Hath seen 보았어요. In a vision 환상 중에 a man 사람을 누가 본 거예요? 지금 사, 사울이 본 거죠. 이 사람의 이름은 named Ananias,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coming 오는 것을 봤어요. In 들어오는 것을. And 그리고 putting 놓는 것을 his hand 아나니아스의 손이죠. On him 그에게, 그러니까 사울에게 아나니아스가 자기 손을 올려놓는 환상을 본 거예요.
That 그랬을 때 he 사울이 might receive 받게 될 his sight 그의 시력을 되찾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제 본 거죠. Then 그때 Ananias 아나니아가 answered 대답했습니다. Lord 주여, I 제가 have heard 들었습니다. By many of this man, many of 많은 사람들로부터 of this man 이 사람에 관한 소식을 how much 얼마나 많은 evil 악행을 he 그가 사울이 has done 행했는지 to thy saints 당신의 성도들에게 at Jerusalem 예루살렘에서 아주 악명이 온 동네에 퍼진 거죠. And 그리고 here 이곳에 다마스커스죠. He 그가 사울이 has 가지고는 authority 권리를 권한을 from the chief priest 대제사장들로부터 어떤 권한이냐면 to bind 포박할 all 모든 사람을 포박할 그 모든 사람이 누구냐면 that가 who절이죠. Call on 부르는 thy name 당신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포박할 그러한 권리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But 그러자 the Lord 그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 said 말하셨어요. Unto him 애네니아스에게 Go 가라 thy way 네 길로 가라. For 왜냐하면 he 사울은 is a chosen vessel 선택한 용기이다. Unto me 내가 to bear 담당케 하기 위해서 my name 내 이름을 before the Gentiles 이방인들과 and kings 왕들과 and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For 그리하여 I 내가 하나님이죠. Will show 보여줄 것이다. Him 사울에게 how great how 이하를 보여줄 거라는 거죠. How great things 엄청나게 큰 일. He 그가 사울이 must suffer 담당할 for my name's sake 내 이름을 위해서 담당할 엄청나게 큰 일. 여기서 일이라는 것은 난관을 얘기하는 거죠. 어려운 일들을. And 그 말을 듣고 애네니아스 아나니아가 went 갔습니다. His way 자기의 길을. And 그리하여 entered 들어갔습니다. Into the house 한 집에. And 그리고는 지금 사울이 머무는 집이죠. Putting 올려놓았어요. His hands 그의 손을 on him 음, 사울에게. Said 그러면서 말하기를 brother 형제여 사울 그 형제 사울이여 the Lord 주님 이분 바로 Jesus 예수께서 That 그분은 이 who죠. Appeared 나타나신 unto thee 당신에게 in the way 노중에 as 언제 thou 당신이 camest 다마스커스로 오는 그 노중에 나타났던 그 주 예수입니다. 그분이 이게 주어죠. Has sent 보내셨습니다. Me 나를. That 뭐하러? Thou 당신이 mightst receive 회복하게 thy sight 당신의 시력을 사울의 시력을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and 또한 be filled 충만하게 with the Holy Ghost 성령으로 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and 이 말을 하자마자 애나니아스가 사울에게 immediately 즉시 there 유도부사네요. 휘어 떨어졌습니다. From his eyes 그의 눈으로부터 사울의 눈으로부터 as 마치 it 그것이 had been scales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갔어요. And 그러면서 he 사울이 received 되찾았어요. Sight 시력을 forthwith 그 즉시 and 그리고는 arose 일어나서 and was baptized 침례 세례를 받았어요. And 그리고는 when 뭐뭐 했을 때 he 사울이 had received 받았을 때 meat 음식을 he 사울이 was strengthened 이제 기력을 회복했습니다. Then 그리고는 was 있었어요. 사울, 사울이 certain days 여러 날을 with the disciples 제자들과 그 제자들이 누구냐면 which가 who절이죠. were 있었던 at Damascus 다마스커스에 있었던 제자들과 and 그리고는 straightway 즉시 he 사울이 preached 전파했습니다. Christ 그리스도를 in the synagogues 회당에서. That 어떻게 전파했냐면 he 그야말로 이 예수죠. is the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전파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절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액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and Israel. Thank you.